안녕하세요. 이곳은 고 윤보선 대통령 고조할아버지 윤덕실 선생님 묘지입니다. 묘지의 혈자리, 생기맥, 지자기맥을 살펴보겠습니다. 좌측 생기맥을 읽어보겠습니다. 혈기가 느껴집니다. 혈기 방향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쪽이 혈기가 들어가는 곳입니다. 이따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뒤쪽 생기맥을 찾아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우측 생기맥을 찾아보겠습니다. 우측 생기맥입니다. 우측 생기맥입니다. 이번에는 혈기를 측정해 보겠습니다. 혈기입니다. 혈기가 이렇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고구마 모양처럼요. 이렇게 혈기가 지나갑니다. 뒤쪽 혈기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영상으로는 잘 안 보이시죠? 앞쪽 혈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혈기 시작입니다. 혈기 끝입니다. 저기서 여기까지입니다. 윤덕실 선생님 묘지는 아주 좋은 자리입니다. 정혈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